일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상대방에게 사랑이라는 감정이 분명 있기는 하지만요. 머리로는 알겠고 그리고 표현도 해야 하는 걸 알면서도 내 마음을 제대로 표현하거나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고 해요. 여러분들은 직접적인 표현이 낯간지럽기도 하고 애정 표현에 서투르신 분들에다 어쩌면 상처받고 싶지 않아서 감정에 휩쓸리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모습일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더 연애에 있어서만큼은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관계를 맺어가려고 하시고 스스로가 사랑이라는 감정에 대한 통제를 해야만 하는 과거의 경험들로 만들어진 것은 아닐까 생각하게 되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럼 왼쪽에 두 장의 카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상대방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저지먼트 그리고 Six of Swords가 나왔는데요. 잠자고 있던 나의 연애 세포를 깨워주는 사람을 만나게 되면서 나를 어린아이 다루듯 소중하고 사랑스럽게 대해주고 또 바라보고 있다는 걸 느끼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여러 사람들에게 나를 소개시켜주는 그 사람을 볼 때면요. 섣부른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내심 기분이 좋아지는 감정들을 느끼면서 자연스럽게 과거의 연애 상처가 아물게끔 해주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든다고도 하고요. 어, 이 사람이라면 내가 정신적으로도 의지할 수 있겠다. 힘든 상황이 닥쳐도 함께라면 헤쳐나갈 수 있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오른쪽 두 장의 카드를 통해서 상대방이 여러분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Five of Pentacles 그리고 Queen of Wands가 나왔는데요. 상대방이 여러분들을 볼 때 자신이 갖고 싶어 했던 성격이라던가 고치고 싶은 성격을 좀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부분에서 매력을 많이 느끼고 있다고 하거든요. 대화를 통해서도 자신보다 여러분들의 지적인 수준이 높고 자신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또 일상의 이야기에서부터 자신의 일에 대해 고민을 털어놓으면 자신의 마음도 잘 이해해 주면서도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그런 방향성도 제시해 줌으로써 여러분들을 믿고 따르고 싶어 하고 또 멋있는 사람이라고 느끼고 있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하는 일에서도 프로페셔널함을 느끼면서 다양한 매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하고요. 그래서 이 사람이라면 어떤 문제에 직면해도 함께 해결해 나갈 수 있겠다라고 확신이 든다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두 분이 서로를 생각하는 마음에서 어려운 상황에 놓여도 함께 헤쳐나갈 수 있는 사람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 공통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두 분의 그 앞으로의 그 관계 변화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펜타클의 왕, 그리고 결정의 필요성을 의미하는 연인, 검의 시종까지 세 장의 카드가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은요. 두 분의 사이에 이제는 미래를 약속해야 하는 결정을 내릴 수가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오랜 기간 연애를 하셨던 분들이라면 결혼을 약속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위에서 여러분들이 상대를 생각하는 마음에서 읽어드렸던 것과 같이 상대방이 나를 가족, 지인들처럼 아주 가까운 사람들에게 소개시켜주는 모습에서처럼요. 미래를 함께할 결혼할 사람이라는 것을 의미해주고 있기 때문에 곧 결혼에 대한 이야기가 오고 갈 수 있겠다고 보여지고요. 연애를 하신 지 얼마 안 된 분들이라도 여러분들에게 확신을 주시는 상대방의 모습으로 읽혀집니다. 그래서 사랑이 더 깊어지고요. 서로 간의 사이가 더 돈독해지는 흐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두 분의 애정관계 속에서의 조언을 좀 전해드리면서 이야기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축하, 그리고 나눔을 의미하는 카드가 나왔는데요. 사랑을 받는 것과 주는 것으로 나누어 본다면 받는 사랑으로 행복감을 느끼기도 하지만 여러분들은 내가 상대에게 주는 사랑으로 관계에 대한 충만함을 그리고 더 만족감을 느낄 수 있다고 해요. 이것은 내가 그만큼의 마음의 여유가 있다는 의미로 내가 상대의 어떤 면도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의 크기도 더 크고요. 또 상대를 포용할 줄도 아는 여러분들께서 사랑을 더 나누어 준다면 두 분의 관계에서는 축하받게 될 일, 그리고 두 분이 서로 축하할 일이 곧 다가온다고 하니까요. 그때 상대방으로부터 더 큰 사랑을 받을 준비만 하시면 된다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일 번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사랑의 깊이가 더 깊고 더 좋은 방향으로 결실을 맺기를 바라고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두 분의 관계에서는 좀 갈등에 놓여져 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성격 차이를 느끼게 됐다거나 현실적인 문제에 좀 부딪히게 되면서 서로의 입장 차이가 좁혀지지 않아 관계에 그 답답함을 느끼고 있는 상태라고 읽혀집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관계를 위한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 서로가 지금은 좀 생각할 시간을 갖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왼쪽에 두 장의 카드를 통해 여러분들이 상대방을 생각하는 마음을 한번 살펴보면요. Eight of Cups 그리고 Nine of Swords가 나왔거든요. 이 카드들이 의미하고 있는 것은 두 분의 관계에 대한 미완성, 그동안 잘 맞춰왔고 잘 지내왔던 것에서 어떤 사건이나 계기를 통해 내가 생각하는 것과 상대방이 생각하는 것에 대한 차이가 드러나게 되면서요. 그 타협점을 좀 찾기 힘들어하는 모습이거든요. 지금은 온통 상대방과의 관계에 대한 음, 지금은 온통 상대방과의 관계에 대한 이런 생각, 저런 생각들을 한다고 해요. 현재 갈등을 겪고 있는 상황에 대한 원인은 무엇인지, 그리고 왜 지금의 상황까지 오게 됐는지에 대한 상대를 탓하는 마음도 들기도 하고요. 또 스스로를 탓하는 마음도 들 거라고 보여지거든요. 관계가 끝났을 때를 상상하면서 마음이 아픈 그 저려오는 감정도 느껴보고 계시고, 또 관계가 지속된다고 봤을 때에도 앞으로 또 일어날 다양한 상황에서 같은 갈등이 반복되는 건 아닌가 하는 걱정도 하고 계신다고 하거든요. 어, 온통 머릿속에는 상대방과 나의 관계에 대한 걱정으로 매일을 좀 보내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대방과의 관계에 있어서 이렇다 할 결정을 좀 내리지는 못하는 그 고민의 상황이라고 읽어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른쪽 두 장의 카드를 통해 상대방이 여러분을 생각하는 마음을 한번 살펴보면요. 마찬가지로 두 분의 관계에서 생긴 갈등에서 다소 서운한 마음을 갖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생각이나 입장 차이를 좁혀야 하는 상황에서 서로가 좁히지 못하고 그래서 좀 속상하고 서운한 마음이 들고 있다고 해요. 하지만 우리 관계에 대한 끝을 내려기보다는요. 관계의 변화는 분명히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 오히려 갈등의 생각은 비교적 단순하고 그리고 간단하게 그냥 감정적으로 서운함 정도라고만 말씀을 드려본다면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생각은 굉장히 깊게 하고 계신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헤어짐을 생각하신다기보다는요. 본인이 고쳐야 할 점, 그리고 여러분들을 이해시킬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고 계시다고 읽어드릴 수 있겠네요.
그렇다면 앞으로 두 분의 관계의 변화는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해서 다음 카드를 보면서 리딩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펜타클 기사, 그리고 컵 팔 번, 마지막으로 Wands 사 번 카드가 나왔는데요. 서로 생각할 시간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재회를 하게 된다고 보여지고요. 어떠한 갈등 상황에 있는 분들이라면 그 갈등이 해소되기까지는 시간이 다소 좀 걸리겠지만요. 앞으로는 그 일이 반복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약속을 하고 알아서 서운한 감정은 각자 정리하겠다라고 읽혀집니다. 늘 의견 충돌이 있거나 입장 차이가 있었을 때 원만하게 잘 해결을 해왔다면 이번만큼은 서로 양보하지 못하는 그런 사건이나 좀 계기가 있었을 걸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건 해결하려 하기보다는 서로의 입장을 좁히지 못하는 것에서 받아들이고 서로가 알아서 감정 정리를 하자라는 흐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물론 당분간은 그 갈등의 상황이 중간중간에 감정적으로 좀 올라올 수 있지만 이내 다시금 서로 관계 회복을 위한 노력을 통해서 관계에 대한 안정감으로 바뀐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두 분의 관계에서 앞으로 좀 필요한 조언은 어떤 게 있을지 살펴보고 이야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순수, 그리고 여유라는 의미의 카드가 나온 것으로 봤을 때 순수한 마음을 유지하고 두 분의 관계에서 급한 마음보다는요, 여유를 가지면서 천천히 앞으로도 만남을 잘 유지하세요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지금의 두 사람이 만나기까지 순간적인 감정으로 만남이 이루어진 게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서로에게 바라는 것이 있다거나 변했으면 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을 밀어붙이지 말고 천천히 기다려달라고 해요. 이미 서로에게 신뢰가 있기 때문에 그 신뢰하는 마음을 잘 유지해준다면 서로가 기대했던 바대로 관계가 발전하고 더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다고 하니까요. 서로를 순수하게 바라보고 사랑하는 지금의 마음과 같이 서로에 대한 마음에도 여유를 가지고 관계를 유지하세요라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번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사랑의 깊이가 더 깊고 더 좋은 방향으로 결실을 맺기를 바라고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삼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만나고 있는 상대방과의 관계에서는 애정이 넘쳐 흐를 만큼 서로에게 빠져서 안절부절 못하고 있는 마음이 보이고 있고요. 또 상대방의 외모가 객관적으로도 내가 불안해할 만한 외모라고 느껴지고 있는데 다른 사람들 눈에도 멋있고 예쁘게 보이겠죠. 그래서 만날 때마다 초조함을 가지고 계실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왼쪽에 두 장의 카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상대방을 생각하는 마음을 한번 살펴보면요. 검의 기사 그리고 검 삼 번 카드가 나왔거든요. 여러분들이 만나고 있는 사람은 최근에 만나신 분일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만남에 있어서 굉장히 적극적이게 되고 상대방의 말이나 행동에 대해 매번 살피고 계시다고 읽혀집니다. 만남이 이제 시작된 만큼 서로에게 호감이 높다 보니까 감정에 휩쓸려서 계획에 없었고 또 예상하지 못한 상황이 좀 벌어졌을 수도 있다고 하거든요. 카드를 봤을 때 혼전 임신이라는 것이 좀 강하게 읽혀지고 있어서 어, 이게 예상하지 못했던 상황, 그리고 계획에 없었던 상황이 좀 이러한 상황에 놓여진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당혹스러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 상대방에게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하나 이렇게 고민하는 것은 물론 앞으로 우리 관계가 어떻게 되는 건지에 대해 마음도 좀 복잡한 상황에 놓여 있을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오른쪽 두 장의 카드를 통해서 상대방이 여러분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해 한번 살펴보면요. 여러분들과 데이트를 하고 나면 혹시 내가 기분 나쁘게 한 건 없는지에서부터 상대가 나를 어떻게 생각할지, 그래서 내가 이 사람을 만날 때는 늘 마음의 긴장 상태라고 좀 보여지거든요. 상대방 역시 여러분들이 누가 봐도 예쁘고 멋있기 때문에 여러 생각들이 좀 자리를 잡고 있다고 읽혀집니다. 또 앞서서 말씀드렸던 두 분 관계에서 계획하지 않았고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상황을 마주하게 되면서 깊은 고민에 빠지게 되는 모습, 그리고 그걸 어떻게든 두 분이 잘 해결하려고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신다고 보여집니다. 서로에게 좋은 쪽으로 관계를 이어가기 위해서 또 함께 연인 관계에서 더 진전시키기 위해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을 들고 가려는 준비를 하고 계시겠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렇다면 앞으로 두 분의 관계의 변화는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해 다음 카드를 보면서 리딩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두 분의 관계는요. 운명적인 만남으로 서로에게 끌려서 시작된 관계에서 운명을 벗어날 수 없는 것처럼 끊을래야 끊을 수 없을 만큼의 연결고리가 강력하게 연결되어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서로에게 중독된 관계가 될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기존의 연애에서 이제는 약혼이나 결혼이라는 인생의 제이 막이 시작되어진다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혹은 서로가 져야 할 책임에 대해서 각자의 역할에 충실하고 의무를 다하면서 이 외의 것들에 대해서는 서로 터치하지 말자라는 두 분의 관계 속에서의 감정 변화들이 있을 수 있겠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두 분의 앞으로 관계에 있어서 필요한 조언은 어떤 게 있을지 살펴보고 이야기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서로의 연애 스타일이 다를 수 있는 부분을 상대가 나에게 맞춰주기를 바라기보다 또 연애하면서 일어날 수 있는 다양한 상황들을 겪으면서 잘 맞는 부분도 있을 거고요. 잘 맞지 않는 부분이 있을 텐데요. 잘 맞지 않는 부분에 있어서는 상대를 탓하지 말고 서로 잘 맞춰가도록 그렇게 하기 위해서 연애를 시작했던 그런 마음처럼요. 이해해 가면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삼 번 분들의 카드에서는 계속해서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그런 연인에서 새로운 생명을 갖게 되면서 책임을 져야 하는 관계로의 좀 변화가 읽혀지고 있거든요. 혹시 그런 상황이라고 하신다면 두 분의 관계가 가족으로 연결되어져야 하는 하늘이 정해준 인연이라는 큰 선물이 아닐까 합니다. 삼 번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사랑의 깊이가 더 깊어지고 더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그리고 그러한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바라고 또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두 분의 관계는 현재 굉장히 안정적인 만남을 이어가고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흔히 연애 관계에서 올 수 있는 감정의 기복 없이 서로 간의 대화도 잘 통하고 신뢰가 있고 믿음이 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연애를 시작했을 때 서로 잘 맞는 부분에서 미래를 함께해도 괜찮겠다라고 생각하고 계신다고 읽어드릴 수 있겠고요. 왼쪽에 두 장의 카드를 통해 여러분들이 상대방을 생각하는 마음을 한번 보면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나와 함께할 사람이라는 강한 느낌을 가지고 계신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 사람이 나한테 그동안에 보여줬던 행동들을 보면서 더욱 미래에 대한 그림을 그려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갖고 있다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왼쪽의 두 장의 카드를 통해 여러분들이 상대방을 생각하는 마음을 한번 살펴보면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나와 함께할 사람이라는 그런 강한 느낌을 갖고 계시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 사람이 나한테 그동안의 연애 기간 동안 이렇게 보여줬던 행동이나 말들을 통해서 더욱더 미래에 대한 그림을 그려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갖고 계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늘 함께하는 것에 익숙하고 또 서로 간의 가벼운 고민에서부터 어려운 고민, 또 힘든 고민들을 함께 나누고 헤쳐나갔기 때문에 굳건한 사이라는 것을 믿어 의심치 않았다고 보여지고요. 최근에는 상대가 바쁜 탓에 만남의 횟수가 좀 줄어들었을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분한 대화 속에서 서로를 이해하고 또 넘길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대방을 생각하면 걱정과 불안한 그런 감정보다는 신뢰를 하고 또 믿음을 갖고 확신을 갖는 그러한 감정을 갖고 계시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른쪽 두 장의 카드를 통해서 상대방이 여러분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면요. 너무 바쁜 여러분들을 보다 보니까 그 짐을 좀 덜어주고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하고요. 도움이 될 수 있는 건 없는지, 또 뭔가 챙겨줄 수 있는 건 없는지, 그리고 꼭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해야 하는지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좀 있어 보이거든요. 나에게 집중해 주길 바라는 마음은 있지만 일이면 일, 그리고 사람들 관계에서는 관계에 신경 쓰는 등의 바쁜 모습들, 혼자 책임지지 않아도 되는 것들까지 한다고 좀 생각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걸 바라보고 지켜보는 상대방도 이해의 깊이가 이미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조금은 덜 힘들었으면 좋겠다라고, 그리고 덜 고생했으면 좋겠다라는 안쓰러운 마음이 좀 자리 잡고 있다고 읽혀집니다. 그래서 두 분의 관계에 있어서 불안한 감정이 서서히 좀 들기 시작하기도 했다고 보여지고요. 또 서운함을 드러내기에는 너무 유치한 것 같아서 눌러담고 있기도 한다고 보여지기도 하고요. 여러분들에게는 기가 눌려서 또 자신을 어리게만 볼까 봐서 둘 사이가 흔들리는 건 아닐까 좀 마음적으로 노심초사한 모습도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두 분의 관계의 변화는 좀 어떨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안정된 관계에서 좀 감정적으로 불안함이 좀 느껴질 수 있는 상황적인 흐름이 보여지는데요. 이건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도 있겠고요. 상대방 분이 느끼실 수도 있는 감정일 수 있겠거든요.
관계가 이대로 지속되기에는 서운함이 좀 쌓일 수 있고 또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도 멀어진다고 하듯이 점점 거리가 좀 멀어지고 있는 것처럼 느낄 수 있겠다고 읽혀집니다. 하지만 그동안의 신뢰와 그런 믿음이 서로 굳건하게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쉽사리 관계의 끝이 나지는 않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오히려 관계가 흔들릴까 불안해하는 마음에서 더 깊어지는 관계로의 좀 결정, 두 분의 사이에서의 좀 결정이 필요한 부분이 보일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나이트 오브 완즈가 기존의 감정에서 다시금 싹이 나는 감정으로 변화가 되어지는 것이 과거의 감정이 좀 서운했던 감정이나 서로에게 좀 느꼈던 관계의 흔들림, 이러한 감정들이 눈 녹듯이 사라지고 새로운 감정, 긍정의 감정으로 앞으로의 관계가 전개가 되어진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두 분의 관계에서 필요한 조언이 좀 어떤 게 있을지 전해드리면서 이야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나다 보면 투닥투닥 하기도 하고 또 뜻하지 않은 상황을 마주하기도 하고요. 나도 모르게 상대에게 상처 주는 언행을 할 수 있겠지만요. 그런 상황들이 오더라도 두 분은 그 상황을 해결하는 과정을 통해서 그리고 그 상황들을 극복하게 되면서 관계의 성숙함을 가질 수 있다고 합니다. 혹시나 상대를 너무 사랑하는 나머지 혹은 책임져야 하겠다는 강한 마음이 상대도 마찬가지일 거라고는 생각하지 말고 언제나 상대와 대화를 통해서 조율을 하시고 또 그렇게 관계를 지금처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사 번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사랑의 깊이가 더 깊어지고 더 좋은 방향으로 결실을 맺기를 바라고 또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어, 화이트 컬러를 통해서 현재 여러분들은 상대와의 연애를 시작한 게 오랜 연애의 공백 기간을 끝내고 만난, 최근에 그런 만난 사이일 것 같은데요. 연애에 늘 공허하고 허전했고 그 외로웠던 마음을 채워주는 사람을 만나서 순수한 사랑을 시작한 분들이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왼쪽에 두 장의 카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상대방을 생각하는 마음을 한번 살펴보면요.
나에게도 이런 날이 있을 줄이야 라고 생각하면서 마음에도 행복감이 넘쳐나고 또 어떻게 이런 상대를 만나게 됐을까 하는 본인도 신기해하는 감정이 좀 드는 걸로 보여지거든요. 사랑의 감정이 그야말로 최고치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주변에서도 많이들 축하해주고 있기도 하고요. 봄에 새로운 싹이 돋아나듯이 내 마음에도 따뜻하고 설레이는 사랑의 감정이 올라오게 되면서 그야말로 이 사람으로 하여금 내 인생에도 꽃피는 봄날이 시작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루빨리 두 분의 지금의 관계에서보다 더 깊은 관계로의 진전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든다고 카드를 통해서 읽어드릴 수 있겠고요. 오른쪽 두 장의 카드를 통해서 상대방이 여러분들을 생각하는 마음을 살펴보면요. 여러분들과 만남을 가지면 헤어나오지 못하는 그 매력에 빠져서 허우적대고 있기도 하다고 보여지거든요. 육체적인 매력은 물론 생각이 깊고 또 만나면 여러모로 여러분들을 통해서 많이 배워가고 또 배우고 싶고 닮고 싶은 점들도 있다고 좀 느끼고 계신 걸로 보여집니다. 만날 때마다 차분하고 또 진지한 모습도 보이는 반면에 반대적으로 또 적극적이고 좀 설레임을 갖고 이런 초반 연애 설레임처럼 그런 설레임을 느끼게끔 해주는 여러분들을 보면 상대방도 여러분과 같은 그런 감정으로 현재 지금의 관계보다 더 발전적으로 더 깊은 관계로 그 가기 위한 진지한 고민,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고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 카드를 통해서 앞으로 두 분의 관계의 변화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The Magician, Seven of Wands, 그리고 Two of Swords 카드가 나왔는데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은 상대가 원하는 그리고 상대가 계속적으로 매력을 느낄 수 있게끔 변화무쌍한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최선의 연애를 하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두 분 관계에서 방해가 되는 어떠한 요소나 일, 그리고 상황이라던가 사건 등에서도요. 두 분의 만남은 물론 관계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만남이 이어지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두 분의 관계에서 좀 필요한 조언이 어떤 게 있을지 좀 이야기를 하고 마무리하도록 할 텐데요. 과거의 연애 실패로 인한 상실감, 그리고 그 깊은 상처를 겪고 싶지 않아서 현재 사람과의 연애에서도 과거에 내가 이렇게 했을 때 상대가 이렇게 반응했고 이렇게 생각했고 등 이런 다양한 생각이 자리 잡히지 않도록 이제는 과거는 과거에 묻어두고 현재 사람과의 연애에 그리고 사랑의 감정에 시간을 쏟는 데 집중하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전해드릴 수 있겠고요.
그 두려움에 좀 현재 사람에게 집중하지 못한다면 앞으로의 연애에도 발전적인 미래나 안정적인 연애가 쉽지 않을 수 있다고 하니까요. 저 깊숙이 있는 내 과거 연애에 대한 상처나 또 그것이 사람으로 인해 받은 상처이기 때문에 힘들 수 있겠지만 과거의 연애는 정말 단단히 잠궈두라고, 그래야만 현재 연애에서도 발전적일 수 있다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오 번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사랑의 깊이가 더 깊고 더 좋은 방향으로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그렇게 바라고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사랑의 깊이가 더 깊고 더 좋은 방향으로 결실을 맺기를 바라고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